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자, 사 단원 두 번째 디딤 영상 시작합니다. 이번 작품은 찬기파랑가입니다. 학습 목표는 삼국시대의 한국문학의 특성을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자, 교과서 이백십일 쪽, 십이 쪽에 나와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제 원시시대에는 원시종합예술, 춤과 무용이 결합된 형태였다가 삼국시대로 넘어가면서 설화와 고대가요로 각각 분리가 됐었습니다. 고대가요는 어, 공무도화가, 구지가, 성조가 세 가지였고요. 설화는 신화, 전설, 문단, 그 중에서도 이제 건국신화인 주몽신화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삼국을 어느 나라가 통일했죠? 그렇죠. 신라가 통일했습니다. 그래서 남쪽에는 통일신라, 북쪽에는 발해인 남북국시대로 접어드는데요. 이때도 역시 산문은 설화가 대세였고요. 그리고 고문으로는 향가가 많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향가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향가의 개념입니다. 향가는 신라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이 향자가 신라를 뜻하는 향자고요. 그리고 또 향찰을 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향찰로 기록된 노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향찰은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 쓰는 그런 문자입니다. 우리 고유의 문자인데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바를 정자가 있다 그러면 바르다라는 뜻을 갖다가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뭐 개 멋있정 이렇게 하면 정이라는 그 소리를 갖다가 쓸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형식이 사 구체, 팔 구체, 십 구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자로 네 줄, 여덟 줄, 열 줄 이렇게 쓰인 게 사 구체, 팔 구체, 십 구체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구체에서 팔 구체, 십 구체로 넘어가는 이 방향으로 발전되는 거고요. 십 구체가 가장 발전된 형태의 향가고, 특별히 또 산회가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 사 구체에는 서동요가 있습니다. 어, 뭐 선화공주님은 밤에 몰래 맛동서방을 안고 간다. 그 노래죠. 그게 사 구체의 서동요고요. 팔 구체는 처용가가 있습니다. 처용가는 그거죠. 밤에 밤늦게 놀다가 돌아보니 침대에 다리가 넷이더라. 둘은 내 거였는데 둘은 누구 건가. 원래 내 거였는데 뺏겼으니 어찌하리, 뭐 그거죠. 그리고 십 구체의 대표적인 작품은 찬기파랑가와 제망매가가 있습니다. 제망매가는 이별의 정화를 담은 그 노래였죠. 어, 누이를 잃고 나서 제사 지내면서 부르는 노래. 그러니까 누이가 죽은 다음에 어, 그 죽음을 슬퍼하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우리가 공부할 작품은 이 찬기파랑가입니다.
자, 작품을 들어가기 전에 향가의 의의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최초의 정형화된 서정시라는 의의가 있습니다. 자, 정형시 중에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건 시조인데 아직 시조 창작 이전에 어, 네 줄, 여덟 줄, 열 줄 이렇게 정형화되어 있는 시고요. 최초의 정형시고요. 자, 외래 문화를 주체적으로 수용했다 이런 평가를 내립니다. 한자, 외래 문자인 한자를 쓰고 있는데 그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가지고 우리나라 고유의 언어를 표기했기 때문에 주체적으로 수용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신라인의 정신세계를 반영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신라인들이 숭고한 이상을 추구하는 그런 내용들이 향가에 많이 반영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주체성과 민족정신이 드러난다. 우리 민족만의 정신과 정서를 이 향가 작품들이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찬기파랑가를 한번 공부해 봅시다. 선생님이 아들방에서 조용히 혼자 감미로운 목소리로 낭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기파랑가. 열침에 나타난 달이 흰 구름 떠가, 따라가는 것 아니냐. 새파란 냇가에 기랑의 모습이 있구나. 이로부터 냇가 조약에 낭의 진입 전 마음의 끝을 따르련다. 아, 자까지 높아 서리를 모를 사랑이여. 아, 자꾸 나오네요. 자, 여러분들 들으면 안 됩니다. <laughs> 열침에라는 건, 아, 그래요. 일단 형식부터 봅시다. 자, 몇 줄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줄이죠. 열 줄이니까 십구 체 향가고요. 자, 아홉 번째 줄에 보면 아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런 감탄사를 낙구라고 합니다. 십구 체 향가에서는 구행에 꼭 이 낙구 감탄사가 나옵니다. 자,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내용을 살펴보면 열침에 여러 젖히며 나타난 달이 흰구름 따라가는 것 아니냐. 화자가 하늘을 보면서 아, 이건 이걸 먼저 했어야 되네요. 그래요. 자, 찬 기파랑가 이 제목을 먼저 보면 기파랑이라는 사람은 찬, 그때 나왔던 노래가 찬양하세요죠? 어, 찬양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기파랑, 신라시대 랑으로 끝나니까 화랑이었을 겁니다. 이, 우린 잘 모르지만 이 유명한 화랑은 죽은 다음에 찬양하고 추모하는 그런 노래인 거죠. 어쨌든 자, 이 첫 부분에 하늘을 보면서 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화자가 하늘을 보고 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다. 그랬더니 달이 대답을 합니다. 아, 새파란 냇가에 기랑의 모습이 있구나. 냇가 조약에 랑의 진입 마음의 끝을 따르련다. 라고 땅을 보면서 달이 대답을 하죠. 그런 다음에 화자가 또 혼자 중얼거립니다. 아, 자까지 높아 서리를 모를 화랑이여. 하늘과 땅 사이 자까지 높은 곳을 보면서 혼자 중얼거리는 모습이죠. 자, 묻고 대답하고 자기 혼자 얘기하고 어떤 문답 형식을 지니고 있다라는 것도 이 작품의 독특한 면이지만, 자, 특히 이 기파랑을 찬양하면서 자연물에 빗대는 것도 특징입니다. 어떤 자연물에 비유를 했나요? 그렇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달, 두 번째는 냇가, 조약, 조약돌이죠. 마지막은 잣가지입니다. 자, 각각이 뭘 의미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달은 하늘 높이 떠있는 밝게 빛나는 존재죠. 광명의 존재고요. 자, 냇가는 이 당시에 뭐 환경오염이 안 됐으니까 맑고 소리가 없겠죠. 그리고 조약, 조약돌은 그 뾰족뾰족하고 모난 돌이 아니라 물가에 있어서 계속 이제 세차게 물살을 맞았기 때문에 모난 면도 다 없어지고 이제 둥글둥글한 그런 원만한 면을 가지고 있고요. 잣가지 높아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높은 인품, 고결한 인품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네 가지 자연물들과 다르게 기파랑과 대비되는 어떤 자연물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그렇죠. 서리입니다. 서리는 뭘 상징할까요? 그렇죠. 일반적인 것과 마찬가지로 시련이나 역경을 상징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련이나 역경과 대비되는 이런 어, 훌륭한 사랑이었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었죠. 자, 여기까지가 어, 본문 내용이고요. 우리는 수업 시간에 학습활동과 심화활동, 기타 활동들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